공란갑 우리 국회의원님 고맙습니다. 그럼 또 저희 이번에 광주재단에서 이번 또 김진강 우리 대표님이 또 관광공사 취임하셨는데 또 저희한테 코로나 때 저희 국내 여행 때문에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그 각 지역 위원장님과 각 지역 사무국장님들, 그 집행부님들이 오늘 이 자리에 저희 또 축하해 주게 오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또한 저희 2년 동안에 저희가 초대 이 한중연을 만들 때 가장 또 고생하신 우리 함수일 회장님과 우리 김경훈 사무총장님께 오늘 이 자리에 빌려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을 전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 한중연 있기까지 노력하신 함수일 중앙회장님과 전국 지역 회장님이 함께했기에 지금의 한중연이 있었다고 자부합니다. 2대 회장으로서 취임하는 저 윤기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한중연 2대 회장으로서 어깨가 무겁지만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저희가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같이 돈을 벌 수 있고 수익적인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2년 동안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는 여행업계는 저희가 최초의 비즈니스 모델을 기획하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한중연 전세기를 투자함으로써 투자의 확산점, 그 다음에 플랫폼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여행업계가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한중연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2023년에 나트랑과 라오스 전세기 투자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 한중연 사람들이 열심히 팔아가지고 완판도 했고 또한 성공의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면서 2024년도에는 보다 더 실현적인 수익 창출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장가계나 몽골, 백두산, 그 다음에 또 저희 한중연 최초로 전국적인 상품을 만들어가지고 특히 유럽 쪽으로 여러 가지 지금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스페인, 포르투갈, 동유럽 이런 전국적인 상품을